치러야 할 겁니다.
안녕하십니까. 1915년 사이퍼즈.
이번에는 뭘까?
오랜만에 테일을 꺼냈다. 테일을 꺼내다.
아, 뭐야, 저쪽이다.
일단 유튜브도 하나씩 올려놔야겠다.
저희도 3인 큐구나.
무서운 건 제이군.
그렇게 거 재밌지. 애플대 패배. 졌었구나, 애플도.
다람쥐?
아, 이것 전에 이거 꺼놔야겠다.
계속 보는 것 같아.
블루 스텝 꺼놓자.
뭐야, 뭐야, 뭐야.
와, 렉이 지배한다. 또 왜 켜져 있어? 네이버 두고 사이퍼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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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올려놔야지. 한 개씩만 올려야지. 게임 중이니까. 뭐야, 우리 팀 총알 왜 이래? 좆됐구나. 탱커가 없어? 한 명 나올 줄 알았더니만 망했군. 파밍만 해야겠다.
원딜이 한 명이길래 어쩔 수 없어. 원딜을 하나 더 해야 해.
우린 족군. 난 파밍만 하겠다.
아니 근데 저기도 탱커가 없어.
아니, 제이가 탱커일 거야.
아니 내 느낌엔 아니야. 제이와 릭이 파티거든? 근데 릭이 공격적인 캐릭이 아니야. 그런데 제이도 공격적이라, 아 제이가 방어가 뭔 소리지? 어쨌든 아니야.
엘리도 같은 팀 아니야? 저 세 명? 세 명 아니야? 엘리 이름도 비슷한데 전국 부위 세. 비둘기, 물벼룩.
어? 3인 파티네 그럼. 3인 파티면 한 명은 탱커가 있는데.
뭐야, 화면 왜 이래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뭐야, 화면 좀 왜 이래? 씨발, 좆됐다. 화면 안 보여. 씨발, 좆됐다.
전부 시네.
화면이 안 보여.
시가
좆됐다. 밑에 화면이 안 보이는데?
끝인가? 아니요.
탭 눌러서 템 타야겠네, 무조건. 탭으로 타야 된다, 씨. 화면 안 보여서.
뭐야, 살 수 있겠니? 안 되겠구나.
죽었어. 여기까지 왔어. 여기까지.
버튼 숫자 1조.
뭐야, 두 명 걸렸다. 개꿀. 뭐지? 맞은 건 다네인데 죽은 건 다네야. <laughs> 개꿀.
아, 괜찮아요.
주어진 값은 하니 그 값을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
이거 화면 왜 이러지? 어떻게 보이지? 보이게 하는 방법이 모르겠네. 제이 또 죽었다. 그래도 암살하고 왔네.
뭐 누군가 같이 죽었는데.
그럼 이득이야.
신가
점프 지가 뭐지? 점프 싱크.
받았으니
아마디아 부사조 해줘.
신가
시바는 열심히 암살하고 있구나. 훌륭해. 뭐야, 암살 당했네? <laughs> 암살한다면서 왜 암살당했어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이거 화면 보이게 하는 방법 없나? 아, 짧아. 이렇게 하면 안 보면 불편해 죽겠네.
난 쫄보 진짜
차차차차.
뭐야, 시바 공소율이다.
이신기.
시바가 공을 성공 실패했나봐.
안녕? 유니버스는 언제나 환영이지.
버튼 숫자
살아나자마자 스페이스바 실패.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누구 한 명 죽였다. 이득이야.
단맛이 질리는 노인까지.
마틴을 죽였어. 그래도 만족스러워. 뭐야, 엘리. 죽으러 왔네, 엘리. <laughs> 어? 루시가 역시 국민권이야, 역시.
터치가 다 했어.
전국보다 국민이 낫지? <laughs> 연합보다는 위원회지? <laughs> 그게 이렇게 되는 거지.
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.
멋져요.
아, 화면 안 보여 불편해 죽겠네.
트루퍼 잡는 게 내가 더 보기에도 더 좋은 판단 같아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안 돼. 너무 멀리 밀었잖아. 시바시.
엘리 궁 조심.
그만.
아, 뭐야, 엘리 궁 씨.
와, 아프구나.
뭐지? 나 한 대도 안 때렸는데.
까마이는 원래 대신 때려준단다.
너희들 원적 견제했니?
난 여기 있단다. 멀리 있어. 난 없었어, 그 자리에.
그것도 안 했지만 이겼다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시바씨, 그 맞아요.
영국 연합회구나.
허튼 수작 끝내주마.
유니버스.
아, 뭐야. 니한테 데미지 안 들어갔어.
아면 단맛 진동.
니한테 데미지 안 들어갔어.
요호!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<laughs> 박스가 맞았어, 데미지.
안가로,
아, 루시 먹으세요, 먹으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네, 드세요, 드세요. 루시 먹어도 돼. 넌 먹어. 많이 먹어. 루시는 드려야지. 압류, 압류.
안가로.
박수구나. 박수. 박수쳐.
뭐지?
여유 넘치는 오후로.
시바는 또 암살을 간다, 그는.
그렇지.
<laughs> 지금까지 스킬 궁 말곤 싸운 적이 없다, 나.
아니, 그래야지.
지금까지. <laughs> 궁으로만 싸움.
기억은 다 됐고, 가볼까?
뭐야. <laughs> 시바 분신한테 때리고 있네.
어,
신가.
아파.
뭐야, 누가 죽었어. 까마귀씨! 누구한테 당했어요?
엘리요. 지나가다가 교통사고 당했어요.
엘리?
이 맞지?
내가 그 새끼 대가리 부사 좀 나중에. 조만간이라 예고, 살인 예고 보내놓을게. 아, 이거 분신인데. <laughs> 너무 대놓고 때렸다. 분신인 거 알지만 때리고 싶었어. 어, 저기 싸움 났니? 마틴이다.
시바씨가 제이한테 쫓기고 있어.
내가 중간에 있어가지고.
받았으니 이쪽.
아! 뭐야. 아, 방금 뭐지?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엘리궁 날라오지 않았나?
내가 죽였어.
왜 끊겼지, 엘리궁이?
날라.
엘리궁 봤는데.
왼쪽에 엄청 많은데 가는 사람이 많으면 안 가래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비둘기 연합회. 비둘기.
트루퍼 먹을까, 우리?
뭐야. 아. 됐다. 풀렸다. 휴, 드디어 화면 돌아왔다. 드디어 화면이 돌아왔어. 편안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바로 가짜잖아.
어,
마틴 잡혔다.
잠깐만.
마틴한테 꿈이 세 번 뜬다.
뭐야, 거기 후열 왜 다 터졌어요.
내공이야, 왜 아무도 안 죽었냐?
내가 도주용으로 써줄, 오케이?
안 돼, 못 도망칠 것 같아. 침묵이야. 하지만 시바가?
너무 아파.
시바가? 시바가? 시바가?
안 돼.
님, 스페이스, 스페이스. 쭉 도망쳐요.
네,
안 돼, 까마귀씨. 살고 싶다 외쳤어야지.
정말.
내가 엘리한테 복수해줌.
가이 보세.
채탐의 기본은 임무를 마치고 살아서 돌아가는 것.
엘리 혼내주러 감. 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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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.
맞네. 근데 내 예상대로 다 공이네. 그나마 릭이 약간 방을 탔네.
왜 집에 안 가? 시발년이?
그렇게.
엘리 혼내줬어, 성수.
그래. 아니, 사실 엘리가 괴롭혔다기보단 릭이 괴롭혔네.
아, <laughs> 님.
혼내줬어, 루시. 뭐죠?
요,
루시 왜 혼자 다 혼내?
우리 이거 먹자.
공리, 공리.
나 알아요. 저렇게 일진 그거죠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아무튼 엘리 혼내줬으니까 마음껏 먹어도 돼.
그렇게 먹으면 되겠다. 미리 깔아놔야지. 좀 오래 걸리네.
그거 빨리 까면 안 돼. 약간 1초 전에 깔아야 돼. 1, 2초 뒤.
아무도 잡기를 안 쓸 것 같아서 내가 썼습니다.
나 빠지는 거 봤지? 바로 빠졌어. <laughs>
아무도 잡기를 안 쓸 것 같아서 제가 썼습니다.
뭡니까?
엘리다! 뭐야, 이거 문신이구나. 아, 진짜인 줄. 엘리, 넌 죽었다! <laughs> 엘리는 죽였습니다.
혹시 어떻게 내가 계시다.
난 죽었고.
눈.
엘리는 잡았어.
아씨, 악몽 너무 원형이라서.
만족스러워.
네.
엘리 잡은 걸로 만족해 나는.
됐다. 또 망쳐야지. 쟤가 또 쫓아오는 게 보였는데.
죽었다, 씨발.
안녕.
난 그래도 엘리 잡았어.
잘 있어.
<laughs> 기뻐. 엘리 잡은 거면 다 한 거지.
나는
마틴의 컨트롤러.
마틴 탱이었네?
무섭다. 그만 가자.
마틴 탱이었고. 닉도,
마틴이랑 릭은 방이야 좀.
탱이었네, 닉도.
주어진 값은 하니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.
엘리다. 아, 옆에 마틴도 있다. 가지 말자. <laughs> 마틴 소리도 들렸어. 엘리다. 마틴이다. 너무 무섭구만. 닉도 있네.
있다.
릭은 좀 무섭지.
엘리다. 엘리다!
날
아우씨, 제이한테 죽었네.
됐어. 궁은 쓰고 죽었어. 그럼 됐어. 아, 쓰러졌어. 그럼 됐어.
좋았어. 나의 희생으로 다 죽었다면 인정이지.
모두에게 씨를 묻혀줬어. 궁으로.
내가 죽고 다 죽었어. 그럼 이득이야. 이게 희생이지. 희생!
보이다.
<laughs> 따라쟁이지.
타워? 타워 긁는 거 정도? 아니다, 그냥 가자.
호자 잡을 생각이야? 그냥 트로프 치는 게 낫지 않나?
그러니까 뭘 거야 대체? 이렇게 왔다 갔다 해. 하고 싶은 게 뭐야? 이런데.
아마게 열심히 하고 있구나.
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.
히히.
헬로는 아주 좋은 시동기지.
최방이야 지금 안 나오는구만. 나와 이것들아, 맞서 싸워. 겁내지 마.
네.
애들.
어? 뭐야? 동그라미 방향 표시가 이해가 안 됐단 말이야.
나이트닝. 뭐 싸우고 있니? 가줘야 되니?
네. 충분히 느꼈어.
엘리는 죽인다!
여기가 알아서 해결해줬어.
<laughs> 엘리는 죽인다.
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<laughs>
좋아요.
됐어. 내 역할은 다 했어.
공만 뿌려두면 알아서 밥값을 하는 거.
까마귀가 공만 깔아줘도 바꿔만 한 게 맞지. 내 역할은 엘리 잡는 것이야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해주고 있어. 이 게임 엘리 잡는 게임 아닌가요?
원하는 게 뭐야?
이제 허리를 사야지.
힐 하나 더 사는 게 낫겠다.
당당하게 먹기.
누가 맞았다 까마귀에.
당당하게 먹기.
예. 고맙습니다.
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민씨가 나한테 밥 주네.
이게 내 뜻이야.
우리
아야.
놈들. 놈들.
뭐지? 아, 궁 없네? 궁 눌렀는데. <laughs> 왼쪽 가자, 왼쪽.
폭탄마 보내자, 폭탄마.
어?
오.
살짝 이상한데, 이거? 아, 시계.
어, 안 돼. 이게 다 왔다고? 마틴 궁.
뭐야, 엘리가 아닌데? 왜 쟤가 맞냐?
단맛이 진동하는.
엘리 잡았어. 내 역할은 다 했다. <laughs> 엘리만 잡는다. 미야, 아, 티샤 공구나. 내 역할은 다 해줬어.
도망치게 냅둬야겠다 그냥.
쓰고.
도망쳐라.
이것이 엘리만 잡는다!
어둠의 학살자구만.
엘리 7777이네. 7777.
지? 도박쟁인가?
피해가 적잖아.
감옥이 소멸된 게 수치감이 확실히 되는구만.
마냥 기뻐할 순 없군.
엘리만 잡는다.